저희 이제 둘째 딸이 양극성 장애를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알았죠. 그런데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이제 책을 썼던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오해를 좀 풀고 이게 뇌라고 하는 신체 기관에서 일어나는 병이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그런 내용들을 이제 책에 제가 담았어요.
맞아요. 놓쳐서는 안 될 좋은 책을 함께 읽어보는 하루 20분 독서 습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드릴 책을 소개해 드리는 20분 책 한 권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슴을 쓸어내릴 만한 이런 일이 저는 집집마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 아이가 갑자기 우울해진다. 근데 이유도 없다. 근데 증상이 나타난다. 발견했을 때는 아이는 벌써 몇 년째, 수년째 자기만의 고민을 갖고 있었다. 이럴 때 이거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부모가 있을까요? 근데 정말 저의 바람이 이루어졌습니다. 누군가가 이걸 좀 바랄 일은 아니지만 실제로 그런 일을 겪었고 전문가이신 분이 그걸 우리에게 얘기해 준다면 이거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제가 한 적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전 정말 이 책이 최근 근래 뭐 10년, 20년간 반드시 나와야 될 책이 오늘 나왔다라고 소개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제가 김현아 교수님을 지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눈물 날 정도로 고마웠습니다. 이 책이 진심으로요. 우리 막내 남동생도 되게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쓴 사람이랑 같은 마음으로 책을 읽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으로 읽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하면서 눈물이 글썽했네요. <laughs> 아유, 너무
이해합니다. 이거 가족이 이런 문제를 겪었을 때 정리가 안 되는 문제예요. 이건 정말로.
진짜 네.
예.
너무 어려운 문제예요. 정말 제일 먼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 책 뭐지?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이 책을 쓰게 된 게 바로 딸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그 딸 이야기를 먼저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이제 둘째 딸이 7년 전에 양극성 장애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일반인들은 양극성 장애 그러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양극성 장애는 옛날에는 조울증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증 하면은 굉장히 막 기분이 고양이 돼서 막 잠도 안 자고 막 일을 하다가 가끔 사고도 칠 수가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울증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손 하나 까딱 못하는 이런 아주 그냥 극심하게 힘든 이런 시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아, 조울증. 네. 네.
기분 장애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뭐 기분 안 좋고 우울할 때가 있잖아요.
있죠.
그런데 이 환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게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생명에 위험한 일을 할 정도로 이렇게 기분장애가 심해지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그래서 조현병과 함께 이 양극성 장애는 이 정신질환에서도 조금 더 그 중증도가 높은 질환으로 이렇게 다루어지는 질환입니다.
네. 아, 이게 처음 발견됐을 때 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원래 아이는 혼자서 더 오랫동안 알고 있었겠죠.
그렇죠.
자기가 그 병이라는 건 몰랐어도.
네. 네. 네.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자해를 해서 알았죠. 그런데 자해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자라면서 제 가족이나 주변에서 이 정신질환 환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이건 내 얘기가 아니고 의과대학을 다닐 때도 나는 내과 전공이고 이제 신체 질환을 공부하는 사람이지 정신질환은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모르고요.
네.
우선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가족 중에 그것도 자식이 이제 이런 진단을 받게 되고 이런 문제를 가졌다는 것을 안 순간 뭐 세상이 무너지는 거나 뭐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아마 첫 반응은 아니다, 부인을 하는 거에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제일 먼저 그 얘기할 것 같아요. 이 책에도 있어요. 네가 왜? 언제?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래?
그렇죠.
그럴 것 같거든요.
예, 예.
진짜.
저도 전혀 몰랐어요. 애가 이렇게 몇 년 동안 아팠는데.
발견되기 이전의 아이는 몇 년 동안 혼자서.
그렇죠. 한 4년 정도, 고등학교 한 2학년 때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이제 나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뭐 저는 빵점 엄마거든요.
네.
애들 교육에 관심이 없고, 네가 그냥 네 밥그릇은 그냥 네가 타고나는 거다. 그리고 엄마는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어서 이렇게 살지만 너희들은 또 너희들 재밌는 일이 있을 거야. 저는 뭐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애들 교육에 정말 관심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뭐 신문에서 입시, 그 수시 입시 이런 게 얼마나 자주 바뀌어요. 근데 그거 나오면 거기 딱 빼서 <laughs> 버리고 안 보고 그랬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빵점 엄마였는데 이렇게 했던 것이 아이들에게 어떤 또 나쁜 영향을 주진 않았나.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자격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애들 보고 공부 잘해서 뭐 대학 어디 가라 이런 말도 한 적은 없는데, 그러나 이제 부모가 다 또 좀 성취형 인간들이기 때문에 누가 말을 안 해도 애들은 좀 내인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기는 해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저희 애가 진단을 받고 힘들었던 게 자신감 회복이었어요. 그렇게 자신감이 그렇게 없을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근데 왜 이랬을까? 그래서 자신감을 키워주는 게 투병 생활 중에서 굉장히 컸던 부분이에요. 예.
그 아이가 이러면 먼저 부모들은 자기로부터 원인을 찾으려는 걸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돌이켜보면 그게 제가 만약에 정말 애 헬리콥터처럼 애를 이렇게 달달 볶고 했었으면 결과가 더 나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지금은 뭐 자기 합리화하는 셈치고 들기는 해요. 제가 이제 책을 썼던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많은 편견들을 좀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정신질환, 이게 조현병이나 양극성장애 등 이런 정신질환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질환보다도 유전 성향이 있습니다.
네.
부모의 잘못이라면 그런 유전 성향을 일부 물려줬다는, 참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유전자를 물려주는 거는 우리가 자식을 낳을 때 그냥 기본적으로 다 그냥 따라다니는 생물 현상인데, 누가 정신질환 걸렸다 하면 제일 먼저 부모가 잘못 키웠다, 이런 이제 반응이 나오거든요. 환경 요인이 가정보다는 사회적인 요인이 훨씬 큰데도 불구하고 모든 게 가족, 특히 부모, 특히 엄마가 잘못 키워서 그랬다 비난을 했던 그런 역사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가족들은 지금 이런 환자 때문에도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는데, 사회에서 이렇게 낙인을 찍고 이런 가족들을 더 힘들게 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큼은 좀 오해를 좀 풀고, 우리가 가지는 어떤 신체 질환하고도 다를 게 없는, 이게 뇌라고 하는 그런 신체 기관에서 일어나는 병이라는 것을 좀 우리가 합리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그런 내용들을 이제 책에 제가 담았어요. 예.
그럼 벌써 아시게 된 지가 이제 7년? 몇 년 됐어요?
진단 후 7년입니다. 진단 후 7년.
진단 후 7년.
예.
그러면 이제 병을 치료하면서 일상생활도 하고 사나요? 어떤가요?
또 이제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또 큰 오해가, 우리 정신질환 하면 눈빛이 형형하고 그리고 막 이상한 말을 하고 심지어는 주변 사람을 해를 하고 이제 이런 사람들 제일 먼저 연상을 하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그것은 정신질환 환자 중에 아주 극히 극소수의 사람에서 그런 행동이 나오고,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도 상태가 안 좋을 때 본인들이 전 생활 중에 아주 일부분만 그런 행동이 나오지, 그것을 잘 이제 치료해서 약물 효과를 보게 되면 겉으로 봐서는 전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질환이라고 했을 때 막 어떤 범죄가 일어나고 정신질환자의 소행이다 할 때 우리가 자동적으로 마음에서 이거를 배제를 하는 이런 그런 것도 굉장히 큰 편견, 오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우리 요즘에 정신질환이라고 하는 게 그래도 과거보다는 진일보를 하긴 했잖아요. 왜냐하면 요즘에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집안에서 그 뭐 우울증이라든지 우울증 초기 증상이 나오면 부모들이 그걸 갖고 야단을 치고 너는 왜 이렇게 뭐 정신력이 강하지 못해? 왜 또 그럴 수 있잖아요. 너는 네가 약해 빠져서 그래도 할 수 있고 이러지 않고 정신과 상담을 많이 받으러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대 아이들끼리 우리 뭐 상담 받으러 가자 이런 얘기들을 지네끼리는 되게 많이 하고, 그래서 사실은 정신과 상담 받는데 보면 정말 줄이 정말 길더라고요. 줄이 길고 엄청 기다리고. 그리고 또 요즘에 연예인들이나 일반적으로 저 공황장애요라는 말은 아주 공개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래서 그 정신질환이라고 하는 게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정신질환으로 봐야 돼요? 뭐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다 포함하나요?
정상은 없다라고 하는 작년에 나온 로이 그린커라고 하는 그 미국 유명한 심리학자 쓴 책이 있는데 그분의 지론에 의하면 정상은 없습니다.
네. 모든 사람이.
<laughs> 우리 모두 정신질환자라고 얘기를 <laughs>
여기도 써 있어요. 모든 저기 이 목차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 모두는 다 정신질환자다.
예, 모두 다 생활을 하면서 그런 증상들 한 번 정도 안 겪은 분들은 없거든요. 정신질환의 유병률이라고 해서 그 나라에서 이 병은 몇 퍼센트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통계를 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양극성 장애 유병률은 0.2%인데 이거는 다른 서구의 한 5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만큼 많은 환자들이 숨어 있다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런가 하면 서구에서는 또 이 양극성 장애나 뭐 ADHD 뭐 이런 이제 정신 문제의 유병률이 막 고무줄처럼 늘어나요.
네네.
그러니까 적게 잡을 땐 이렇게 적게 잡는데 많이 잡으면 막 20% 막 이렇게까지 늘어나거든요. 그만큼 진단 기준이 굉장히 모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군요.
그래서 어디부터가 이상이고 어디부터가 정상이라는 걸 가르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laughs> 오케이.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도 여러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정신질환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은 어떻게 사회가 만든 그런 문제이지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견해도 있거든요. 그만큼 정신질환은 진단도 상당히 모호할 수가 있고요.
그렇군요.
그래서 아주 이제 극단적인 이런 문제를 가진 사람들만이 진단이 된다 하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됐을 경우 아니면 조짐이 있을 경우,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집안에 이런 분이 있다 했을 때 보호자, 가족은 즉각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겪어보시니 늦춰지면 안 되는 것들, 이건 꼭 해야 된다 하는 게 있을까요?
당사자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근면 문화가 너무나 발달해서 이 우울증, 이제 우울증 환자라고 하셨는데 이제 조울증, 양극성 장애도 우울 증상이 굉장히 극심할 때는 손가락 하나도 못 움직이거든요.
네.
정말 방 청소 할 리가 없죠. 이렇게 돼 있으면 가족들이 이제 막 이제 그 비난을 합니다. 방 청소 안 하고 게으르고 뭐 하는 거냐고 이렇게 비난을 하는데 정말 아픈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정말 증상이 심해지면 밥을 못 먹을 정도가 되면 이제 입원을 해야 할 때도 있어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입원해서 며칠 약 조절하고 하면 일어납니다, 환자가. 이건 분명히 우리가 몸에 일어나는 하는 그런 다른 병하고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의지 문제, 게으름 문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해를 못하고, 그러니까 정신과 선생님들이 잘 하시는 말씀이, 아니 다리가 부러졌는데 의지로 일어나라고 하는 사람이 어딨냐.
의지의 문제가 아닌 거죠.
근데 정말 아파서 그런 건데 게으르다, 의지로 일어나라, 의지가 부족하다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 도대체 어떤 그 환자에게 어떤 영향을 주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정신질환은 이게 의지 문제가 아니고 정말 몸 아픈 거하고 똑같이 아픈 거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야겠네요.
네.
그러면 병원에 데려가는 것을 본인이 거부할 수도 있잖아요. 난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참 그게 어렵습니다. 이게 정신건강의학과 의학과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이제 이 병도 예후가 좋을 환자와 예후가 나쁠 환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예후가 좋을 환자 1번은 자기가 아프다는 걸 스스로 아는 사람이 예후가 좋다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해도 자기 병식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아픈 거를 이제 인지하는 걸 병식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도 병식이 안 생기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네, 네.
이게 참 이거 정말 어렵죠. 이럴 때는 병식이 없는 것조차도 이 병의 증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부분들은 참 저는 운이 좋아서 저희 딸은 자기가 먼저 아프다고 얘기를 했고 병원을 가고 싶다고 했고 입원을 해야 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처럼 운이 좋지 않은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이런 자기가 병이 아니라는 걸 부인을 하는 그 병 자체가 그런데 거기다가 대고 이제 가족들이 몰 이해로 환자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요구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예. 환자를 이해하는 게 정말 1번입니다. 아무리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말을 하고 행동을 하더라도 제가 저 사람이 왜 저럴지 이해를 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이렇게 언뜻언뜻 주위에서 하는 얘기만 들을 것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내가 한번 교수님이 겪으시면서 이렇게 정리해 놓으신 거를 읽으면 지금 어쨌든 우리 가족을 이해하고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에 대해서 병에 대해서 겸손해져야 되잖아요.
좀 겸손해져야죠.
잘난 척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특히 부모가. 네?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그 책에 이제 언급한 게 뇌의 기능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제 이게 언급을 했는데, 우리가 불안하잖아요.
네.
불안할 때 이 불안한 감정을 관장을 하는 뇌의 영역이 있어요. 근데 이 불안장애가 심하거나 이제 양극성 장애 환자들 불안장애 굉장히 심하거든요.
네, 네.
이럴 때는 이 부분의 회로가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이제 좀 위험한 상황이 되면 불안한데, 요게 상황이 종료가 되면은 다시 안심을 하고 정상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이게 없어졌다는 걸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불안이 굉장히 증폭이 될 수가 있고, 또 이제 우리 뇌에 대해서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게 이제 뇌세포가 막 많아가지고 잘 작동을 하는 게 이제 굉장히 좋은 거라 생각하시는데, 뇌는 좀 숨을 죽여야지 정상 작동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어떤 반응이 있을 때 이거를 눌러놓는 기능이 뇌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잘 작동을 안 하면은 환자가 해서는 안 되는 말, 하면은 안 되는 행동, 이런 거를 그냥 거리낌 없이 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음.
그래서 정신질환에 쓰는 많은 약들이 이제 그런 뇌의 회로의 이상들을 잡아주는 약들을 쓰고 있습니다.
음.
저희 딸이 투병 생활 중에 이제 병동에서 만난 그런 친구들도 있고 많이 있어서 봤는데, 어떤 조현병 친구가 엄마한테 보냈다는 문자를 보고 전화를 식겁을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냥 쌍욕으로 시작해서 쌍욕으로 끝나는, 예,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슴을 쓸어내고, 이 엄마가 얼마나 정말 <laughs> 무슨 심정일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은 정말 아유, 진짜 버려야지 막 이런 생각 부모가 할 수 있는데, 얘는 이걸 하면 안 된다는 이 그 회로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끝나 엄마한테. 너무 불안하고 무섭겠다. 가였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다르죠. 조현병이랑 양극성 장애 스펙트럼이랑.
아니, 조현병하고 양극성 장애는 이제 좀 중증에 이제 우울증은 워낙 많은 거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중증으로 간주를 안 하는데, 이거 두 질환은 좀 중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질환인데, 조현병은 대표 증상이 이제 환청, 환각 이런 것이 들리고 조금 좀 다릅니다. 양극성 장애와는 현실 감각이 조금 더 괴리가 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서 조현병 가족들은 저보다도 훨씬 더 힘든 일들을 많이 겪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조현병도 적절히 관리를 하면, 미국에서는 조현병인데 교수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 치료해서 사회의 일원으로 혹은 내가 자긍심을 가진 한 인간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정말 중요하네요.
네, 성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세기 전만 해도 수용소에 갇혔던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신질환에 빚을 지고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제 책에도 이제 정신질환을 앓는 분들, 유명 인사들 이야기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인류가 역사가 발전을 할 때 뇌의 기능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아, 그건 어떤 거죠?
굉장히 스펙트럼이라고 했잖아요. 뇌의 기능이 극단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인류 역사가 발전을 했습니다. 그냥 보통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만 있었다면 인류가 그렇게 발전을 못했을 거예요.
그들이 뭔가, 맞아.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런 사람들과도 어떻게 같이 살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우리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인가. 뭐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고, 아마 현명하신 분들은 다 어느 쪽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면 그 마지막으로 정말 이 책을 쓰신 것 자체가 안 쓰셔도 됐었잖아요. 솔직히. 또 이렇게 말하면 할수록 내 딸에게 미칠 영향, 또 나의 이미 왜 사회적 시선에 대해서 이미 말씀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쓰신 거는 정말 큰 사명과 용기를 갖고 이 책을 쓰셨는데, 이 책을 어떤 분들이 좀 더 읽고 이걸 잘 적용하고 이 책의 가치가 앞으로 어떻게 확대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에게?
정신질환자, 이거 딱 국한돼서 책을 읽는 건 또 아니라 생각을 하고, 물론 정신질환을 가진 가족들 너무 힘든데 어떻게 이걸 헤쳐나가야 할지 이제 그런 방법들을 조금이라도 제가 제시를 했다면 대단히 이제 감사한 일일 텐데, 그 외에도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야 하는지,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에 만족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정말 선진국, 국민소득만 높은 선진국이 아니라 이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이 행복한 이런 사회를 만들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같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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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책은 아이가 진단을 받고 첫째 해부터 알게 되시고 나서 첫째 해부터죠. 그죠? 첫째 해, 둘째 해, 뭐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해까지 되어 있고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겪으시고 깨닫고 그리고 아이와 함께 살아내고 한 이야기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끼리도 그런 얘기 해요. 야, 사람들 다 이상해. 다 조금씩 이상해. 우리 그렇게 말하잖아요. 누구나 다 불안장애도 있고 약간의 뭐 우울증은 정말 뭐 너무너무 많고요. 그래서 이제는 가족 간에 아니면 주위에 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어떤 작은 증상이건 점점 어떤 좀 크게 발현되는 증상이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인식, 이해, 그래야 액션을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잘못된 액션을 했을 경우 모든 피해는 다 같이 받게 되잖아요. 모든 가족이. 그것도 아주 장기간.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그런 이해와 인식, 그리고 어떻게 내가 액션을 하고 행동을 바꿀 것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반드시 꼭 여러분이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딸내미는 지금 어때요? 잘 살아내고 있나요?
이 친구가 이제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예.
네. 그래요. 뭐 하고 싶어요, 딸은?
친구는 뭐 음악과 미술을 하고 싶어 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그쪽에 재능이 있는데 이제 뭐 일을 작업을 좀 하려고 그러면은 또 몸이 안 따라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실망하고 그래서 또 병이 나빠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저는 목표를 삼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를 해놓고 그걸 못하니까 이제,
예, 못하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또 나빠지는 게 있어서 목표를 삼지 않은 무계획이 계획이다. 기생충이라는 <laughs> 말이 나왔던 것 같은데요.
살면 되지 뭐.
예, 그 몸이 건강할 때는 목표를 세우고 할 수가 있는데 네가 몸이 지금 건강하지가 않은데 너무 많은 목표를 세우고 그러지 말고 오늘 이거 했으면 굉장히 잘했다고 자기 칭찬하고 그렇게 살으라고 얘기를 하고요. 조금 더 건강해지면은 이제 목표를 조금 조금씩 만들 수 있겠죠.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분 책 한 권은 김현아 교수님과 함께 했고요. 오늘 이 책에 대한 제가 이제 이 책을 소개하고 나면 늘 이렇게 한 줄 감상을 소개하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오늘의 한 줄 감상은 모두에게 희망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돌보면 희망이 있습니다. 무지하면 없고요. 우리 알고 삽시다. 그래서 꼭 이 책 읽으세요. 모두에게 희망. 10분에게 이 책을 좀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김현아 교수님과 저와 함께 나눈 이야기를 들으시고 여러분이 거기에 이제 희망의 댓글도 달아주시고 서로 의지를 다지고 서로 위로도 해주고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이 올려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책의 제목을 또 늘 알아맞혀야 되죠. 여기는 알아맞히시는 분께는 10분 추첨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1번,
엄마가 조용히 무너져 있었다.
2번은 아들이 조용히 무너져 있었다.
아들이 조용히 무너져 있었다.
3번,
딸이 조용히 무너져 있었다.
4번은
아빠가 조용히 무너져 있었다.
이렇게 원래 하는 거예요. 4개 중에 하나 고르라고. 자, 20분 책 한 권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응원과 변화를 시켜드릴 좋은 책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현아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이 열심히 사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바쁘게 사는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부지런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앞만 보고 달려가기보다는 나를 돌아보고 사랑해보세요.
내일을 생각하며 불안해하기보다는 오늘의 행복을 즐겨보세요. 머나먼 성공을 꿈꾸기보다는 일상 속 작은 성취를 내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당신이 사랑하고 행복하고 성취할 수 있도록 저 김미경이 함께 할게요. 내 삶의 기적을 만드는 꾸준한 습관, 김미경의 미라클 모닝.